예수와 하나 되기 서른세 번째, 나를 붙들지 말라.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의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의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부활하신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를 첫 번째로 만나십니다. 예수님은 그녀가 자신을 못 알아보자 그녀의 이름을 부릅니다. 마리아는 기뻐 달려가 예수님을 붙들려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녀에게 자신을 붙들지 말라고 합니다. 그녀가 부정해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부활 예수님의 발을 잡고 경배한 여인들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도마에게 자기 몸을 만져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사랑이 사람 예수를 향한 애정에 머물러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사람 예수의 사랑에서 하나님 예수의 사랑으로 넘어가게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제부터 마리아는 예수님을 크고 영화로우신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한 하나님으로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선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에 인간의 욕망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교회사를 보면 제자들을 숭배하고 기도를 들어주는 영적 매개물로 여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예수님의 구원은 피조물이 도와줄 만큼 부족하지 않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며 중보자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몸으로 오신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크고 영화로우신 하나님을 알게 하십니다. 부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올라가신다는 것은 원래 크고 영화로우신 하나님으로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은 크고 영화로우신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았는데 이 구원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우리를 자신과 같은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셨다고 했습니다. 그 자녀됨은 무엇일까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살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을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삶을 살게끔 아니면 어떤 지식을 알게끔 하는 것은 결국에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야지만 알게 되는 것이죠.
결국 우리는 모르고 있는 것이 너무 많고 작게 생각하고 있는 게 너무 많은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을 경험하지 않아서 우리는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그것을 갖다 구하지 못할까요? 하나님께 올바른 내용으로 기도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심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이 땅을 의롭게 진리되게 살게 하심입니다. 하나님은 크고 영화로우시죠. 근데 우리는 크고 영화로운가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하나 되셨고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도 크고 영화로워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하나 된다는 것은 크고 영화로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크고 영화로운 삶을 구하지 않고 십자가를 지는 것이 크고 영화로운 삶이에요. 근데 그것을 두려움으로만 보면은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그 삶을 위해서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고 못 박히라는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영화로운 삶을 살다가 보면 하나님께서 마땅히 그에게 주실 그 십자가가 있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어떻게 돼요? 우리는 비약적으로 발전하게 되는 거예요. 더 커지는 것이죠. 우리가 합당한 하나님께 주시는 쓰는 그 고난을 감당해야 된다는 말이기도 해요. 하나님은 또 하나님의 말씀 중에 인간을 갖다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다고 해요. 우리는 크고 영화롭게 창조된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을 떠나자 하나님의 형상이 깨진 거예요. 너무나도 작고 그 보잘것없고 죽음 안에서 발버둥치는 존재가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하나님께서 주시는 무한한 세상, 무한한 시간을 갖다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유한한 세상에 머물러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화로운 몸을, 거룩한 부활의 몸을 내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건강을 염려하는 거예요. 건강에 집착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커다란 교회라는 가족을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가족만을 더 집착하는 거예요. 가족에게 목숨을 거는 것이죠.
예수님을 사랑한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는 사람의 애정이 있었어요. 예수님에게 받은 사랑이 크기 때문에 사람의 애정으로 다가갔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마리아를 성숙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되기 위해서 나를 붙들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그 마음을 갖다가 깨우쳐주기 위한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말하냐면 내가 가가지고 내 아버지 곧 너희의 하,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의 하나님께로 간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서 전하라고 마, 마리아에게 말씀하셨죠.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친아버지로 여기느냐가 중요해요. 내가 정말 친아버지처럼 그렇게 얘기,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죠. 또 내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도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크시기 때문에 그래요. 아버지 하나님은 더 크시기 때문에. 우리는 아버지인 동시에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보다 크고 영화로우시고 그런 하나님으로 또한 섬겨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처럼 되기를 하나님께 구해야 돼요. 그렇게 구하지 않고서는 세상의 것을 집착하고 세상의 것이 다인 줄 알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안다는 것은 되게 협소해요. 근데 이것도 이제 얼마 가지 않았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최고라는 생각을 할 수 없는 시대에 다가왔어요. 인공지능이 지금 인간과 겨루어서 이기고 있는 것 분야가 굉장히 많죠. 그러면은 지금은 아이큐가 백삼십인데 조금 있으면 백오십이 될 테고 조금 있으면 이백이 될 테요. 그러면 우리가 그 인공지능하고 어떻게 대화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만이, 하나님이 무한하신 가능성을 주신 그 자녀만이 인공지능을 다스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지 않으면은 우리가 만든 피조물에 의해서 우리가 지배받는 그런 세상이 올지 모른단 말이죠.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우리의 구원이 무엇인지 깊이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이 세상에 머무르지 말아야 돼요. 이 세상에 있지만은 영원한 세상에 사는 것임을 잊지 않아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요구하세요. 그것은 우리가 거룩하게 사라지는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그런 삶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속이 있는 거예요. 약속하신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또한 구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곧 무엇이냐면 세상 것을 구하지 말아야 된다면, 하나님께서 주시, 주신다고 약속했으니 그런 것은 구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할 것은 크고 영화로우신 삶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죠. 아버지 하나님을 더 많이 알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기도의 초점이 되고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것이지, 다른 지역적인 것들이 비인격적인 것들을 소유하는 것, 나의 뭐 안전한 것, 나의 어떠한 욕망을 채우기 위한 걸 구하면은 그거와 멀어지겠다는 것이에요. 교회사를 보면은 많은 문제점이 일어나요. 왜 문제가 일어나냐? 세상과 합했기 때문이에요. 국가 권력과 합하고 사람의 욕망으로 선교하고 사람을 지배하고 교회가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변질되는 거죠. 우리는 그런 모습이 없는지 봐야 되는 거예요. 누구를 지배하려고 하는 욕망에서 하고, 내가 사람에게서 드러나기 위해서 하나님 일을 하고, 이러한 것들이 얼마나 하나님께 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을 깨우치지 않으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만들고 싶어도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라서 순종하지 않으면은 어떻게 그 삶을 하겠어요? 우리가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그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차, 창조하신 영화로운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것도 결정을 해서 내가 제한적이지만 내 삶을 갖다가 그대로 살 수 있게끔 하나님이 그렇게 부여해 주신 거예요. 작으면 작은 대로, 크면 큰 대로, 똑똑하면 똑똑한 대로, 조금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그 인식이 있단 말이에요. 개도 하나님을 갖, 인간의 주인을 갖다가 공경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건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또 그 은혜를 붙잡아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됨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그것을 꼭 붙잡고 갈 때 하나님의 영화로우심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주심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고 그것이 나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크고 영화로우신 하나님, 우리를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빚으시고 또 하나님 닮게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크고 영화로우신 하나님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그렇게 되어서 하나님을 진실로 진리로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서 머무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을 사랑하고 다스리고 또한 구별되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